안녕하세요, 리마입니다. 제가 오늘은 파워레인저 다이노포스의 프테라킹을 소개해 볼 건데요. 계속 엉망이어서 다시 하는 건데, 일단은 간단하게 설명해 드리고 하겠습니다. 이게 변신 모습이고, 이거를 딱 주고 이것도 해주고 이걸 올려서 내려주고, 어, 다시 이거 뒤쪽도 이게 고정이 돼가 있어요. 그 상태에서 말로만 할게요. 그 상태에서 이렇게 하면 이런 부품이 나올 거예요. 그 상태에서 다리를 하나, 둘 이렇게 접고, 이것도 하나, 둘 해주고, 이거 다리를 위로 올려요. 올리고 이렇게 발부분을 옆으로 제껴주시고, 반대쪽도 이렇게 제껴주시고, 이렇게 하고 반대로도 이렇게 될 거예요. 나머지 부품을 여기 있잖아요. 여기 동전을 있는데 여기다가 딱 끼워주시면 됩니다. 잠시만요. 네, 시간이 좀 걸렸죠? 변신한 상태이고 다이노사도 같이 가져왔어요. 합체하는 부분도 여기 있는데 딱 넣을 수 있죠. 나중에 합체하는 것도 나중에 보여드릴 건데 다음에 있고, 안에 넣는 것만 하고 빨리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소리가 꽤 크죠? 그래서 소리는 안 하려고 했는데 여러분들을 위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좋아요, 구독, 추천 절차 많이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